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사 년 학점은행제 독학학위제 학위수여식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최지민입니다. 지금부터 진행되는 이천이십사 년 학점은행제 독학학위제 학위수여식은 학점은행제 및 독학학위제 학위 취득자를 대상으로 타의 모범이 될 수 있는 우수 학습 사례를 소개하고 그 성과를 격려하기 위한 행사입니다. 이 자리는 목표하신 학위를 얻기까지 큰 노력을 해오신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배움에 대한 열망과 꾸준한 노력이야말로 삶을 더 다채롭고 풍요롭게 만든다는 사실을 몸소 증명해 보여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뜻깊은 시간이 될 텐데요. 행사에 앞서서 먼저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이 자리에 사회자로서 함께할 수 있게 되어 저 또한 영광입니다. 오늘 학위 수여식은 주요 내빈분들의 환영사와 격려사, 그리고 축사 이후 학사 보고와 학위증 수여, 이어서 우수 학습자 시상, 학위 취득자 우수 사례 발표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학점은행제 독학학위제 학위 수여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주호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이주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학점은행제 및 독학학위제 온라인 학위 수여식을 통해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배움에 대한 열정과 꾸준한 노력으로 학위를 취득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곁에서 오늘의 성장을 지원하고 응원해 주신 가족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바쁘신 일정 중에도 참석해 주신 김철민 국회교육위원회 위원장님, 신완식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원장님 직무대행을 비롯한 관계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학점은행제와 독학학위제는 배움의 열정을 가진 성인 학습자에게 길을 열어드리고자 마련된 제도입니다. 제도가 시작된 천구백구십 년 이래로 약 백십이만 명의 학습자가 학위를 취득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오늘 학위를 받으신 분들은 자신을 변화시켜 세상의 변화를 이끄는 소중한 인재입니다. 귀중한 경험을 쌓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여러분을 힘차게 응원합니다. 인구구조 변화, 사 차 산업혁명과 디지털 대전환 등 급격한 기술 발전으로 성인기 지속적인 역량 개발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국민 누구나 평생학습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이고 언제든 도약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학위 수여식이 학위 취득자 여러분들의 노고를 격려하고 희망찬 앞날을 축하하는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장관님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철민 국회 교육위원회 위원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회 교육위원장 더불어민주당 김철민 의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학점은행제 독학학위제 온라인 학위 수여식 개최를 축하드리고 오늘 학위를 수여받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회가 빠르게 변화하면서 끊임없이 공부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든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냥 공부만 하는 것도 힘든 일인데 일과 학업을 병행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도전이었을 것입니다. 어려움도 많았겠지만 여러분들이 당당히 이겨내고 취득한 학위야말로 그 어떤 학위보다도 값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의 학위가 여러분들이 새롭게 도약하는 인생의 전환점이 되길 바라며 여러분들의 꿈과 계획이 모두 이루어지길 기원하겠습니다. 저도 국회 교육위원장으로서 더 많은 국민이 평생학습을 통해 새로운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위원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원장 직무대행을 맡고 있는 심한식 본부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가평생교육진흥원장 직무대행 심한식입니다. 학점은행제와 독학학위를 통해 학위를 받으시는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늘 학점은행제로 삼만 사천이백삼십일 명, 독학학위제로 육백사 명이 학위를 받게 됩니다. 학위 취득의 결실을 맺으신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여러분의 학업 과정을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응원해 주신 가족과 동료, 학점은행제 교육훈련기관 관계자와 교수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학점은행제와 독학학위제는 언제 어디서나 배움의 삶을 이어가고자 하는 모든 학습자를 위한 제도입니다. 특별히 오늘 학위를 받으시는 삼만 사천여 명을 포함하면 학점은행제 및 독학학위제 학위 취득자는 백십이만여 명이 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학점 인정 등에 관한 법률 시행 이후 천구백구십구 년 첫 학위 취득자를 배출하고 지난해 학점은행제 학위 취득자 백만여 명 시대를 맞이하였습니다. 지금도 백이십이만 명이 넘는 학습자가 학점은행제 학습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위기와 역경 속에서 배움의 끈을 놓지 않고 오늘 학위 취득을 하시는 여러분께서 성장의 기쁨을 누리고 여러분의 앞길에 더 많은 기회와 축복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은 평생학습이 삶의 희망이 될 수 있도록 모두를 위한 맞춤교육, 함께 누리는 평생학습 지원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모두 축하드리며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이어서 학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학점은행제에 의한 학위취득 제도는 천구백구십칠 년 학점 인정 등에 관한 법률 제정 공포와 동시에 출범하였고, 평생교육법에 따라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학점은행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학사 이십오 명, 전문학사 구 명 등 총 삼십사 명에게 학점은행제 학위를 처음 수여하였으며, 오늘 학위 수여식에서는 경영학사 삼천칠백구 명 등 총 만 팔천칠백칠십육 명에게 학사 학위를 수여, 가정전문학사 이천백칠십삼 명 등 총 만 오천사백오십오 명에게 전문학사 학위를 수여합니다. 이로써 현재까지 학사 오십일만 오천사백팔십 명, 전문학사 사십구만 구천오십오 명 등 총 백만 사천오백삼십오 명에게 학위를 수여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 기준 총 이백삼십만여 명의 학습자가 학점은행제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독학에 의한 학위 취득 제도는 천구백구십 년 독학에 의한 학위 취득에 관한 법률 제정 공포와 함께 시작되었고, 평생교육법에 따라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독학학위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이월 백사십칠 명에게 독학학위제에 의한 학위를 처음 수여하였으며, 오늘 학위 수여식에서는 문학사 백사십팔 명 등 총 육백사 명에게 독학에 의한 학위를 수여합니다. 이로써 현재까지 총 이만 삼천팔백일 명에게 학위를 수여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 기준 이십만여 명의 학습자가 독학학위제 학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상 학사 보고를 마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 학점은행제, 독학학위제 학위수여식 학위증 수여가 있겠습니다. 학위증은 학점은행제 학사, 전문학사와 독학학위제로 구분하여 각 대표자에게 수여하겠습니다. 이번 학위수여식에서 학점은행제 학위를 받으시는 분들은 학사 구십칠 개 전공 분야 만 팔천칠백칠십육 명, 전문학사 육십사 개 전공 분야 만 오천사백오십오 명으로 총 삼만 사천이백삼십일 명입니다. 아울러 국어국문학 전공의 열 개 전공 분야 총 육백사 명이 독학학위제 학위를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학위증은 학점은행제 김유진 학습자, 권미라 학습자, 독학학위제 김정승 학습자께 대표로 수여하겠습니다.
학위증 수여는 이주호 교육부 장관님을 대신하여 최은희 교육부 인재정책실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학점은행제 학사학위 수여입니다. 학위증 김유진, 방송영상학 전공 학사. 위 사람은 학점 인정 등에 관한 법률 제구 조에 따라 예술학사의 학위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교육부 장관 이주호. 다음은 학점은행제 전문학사 학위 수여입니다. 학위증 권미라, 사회복지전공 전문학사. 위 사람은 학점 인정 등에 관한 법률 제구 조에 따라 행정전문학사의 학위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교육부 장관 이주호. 이어서 독학학위제 학사 학위 수여입니다. 학위증서 김정승, 영어영문학 문학사. 위 사람은 학위 취득 종합시험에 합격하였기에 독학에 의한 학위 취득에 관한 법률 제육 조에 따라 문학사 학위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교육부 장관 이주호.
안녕하세요. 저는 학점은행제 예술학사 방송영상학 학위를 취득하게 된 김유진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졸업 이후 빠른 취업을 위해 학점은행제를 준비하게 되었고요. 전공 공부를 하면서 공부에 조금 더 마음이 가게 되고 하고 싶다는 열망이 생기게 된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나 친구들이 굉장히 축하를 많이 해주고 일 년 앞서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조기 졸업을 하다 보니까 더 격려와 응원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방송 영상학을 전공하기 때문에 이제 영상이나 이제 단편 영화 같은 걸 촬영 같은 걸 병행을 하면서 학위를 취득을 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뭔가 스케줄 조정에 있어서나 어려움이 있었지만 일반적인 대학교보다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진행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편안했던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제 취업을 연계를 해서 방송 피디가 되려고 했었는데요. 학점은행제를 하면서 좀 더 공부에 대한 열망 그리고 학문에 대한 연구를 좀 더 하고 싶어서 대학원 진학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에게 있어 평생교육이란 또 다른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학학위제 영문학사 취득자인 김정승이라고 합니다. 영어 학원에서 일을 하고 있던 중에 좀 더 영어에 대해서 배우고 싶고 전문성을 기르고 싶어서 영문학과를 직장과 병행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찾던 중에 인터넷 검색으로 독학학위제라는 제도를 알게 됐고요. 그래서 시도하게 되었습니다. 제도가 독학학위제여서 제가 혼자서 공부를 해야 되고 교재를 선택해야 되는 과정을 통해서 사실 쉽지는 않았지만 좀 성취감을 오히려 얻는 계기도 되었고요. 좋았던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추후 교육대학원에 지원을 해서 공부를 더 해볼까라는 생각도 생기고 독학학위제를 통해서 공부에 대한 자신감이 조금 붙어서 다른 공부를 좀 더 열정적으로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부모님께서는 응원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독학학위제에 대해서 모르는 주변인들이 많았는데 제가 공부하는 걸 보면서 자기도 한번 시도를 해보겠다, 뭐 심리학과에 한번 도전해보겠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종종 있어서 그 대학교 때 이후로는 사실 전공 공부를 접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직장과 병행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진로를 선택하고 할 여지가 있고 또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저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정규 교육 외에도 내가 어떤 위치에 있고 어떤 나이대에 있던 간에 다른 공부를 시도하고 다른 직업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학위증 수여자 대표 세 명과 실장님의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학위증 수여를 모두 마칩니다. 학점은행제, 독학학위제 학위 취득자 모든 분께 다시 한번 축하의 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다음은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학점은행제 및 독학학위제 최우수상 삼 명, 우수상 삼 명, 특별상 십사 명으로 총 이십 명이 수상하게 되며 수상 구분에 따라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상인 최우수상, 우수상 시상입니다. 학점은행제 성적 최우수상 김유진 학사, 권미라 전문학사, 우수상 허진영 학사, 박채연 전문학사 축하드립니다. 상장 김유진 예술학사 최우수상. 위 사람은 학점은행제의 소정의 과정을 성실히 이수하며 학위를 취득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성과가 우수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이주호. 상장 권미라 행정전문학사 최우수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이주호. 상장 허진영 공학사 우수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이주호. 상장 박채연 관광전문학사 우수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이주호. 이어서 독학학위제 성적 최우수상 김정승 학사, 우수상 김민수 학사 축하드립니다. 상장 김정승 문학사 최우수상. 위 사람은 독학에 의한 학위 취득 제도에 따라 학위를 취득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성과가 우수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이주호. 상장 김민수 법학사 우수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이주호. 다음은 학점은행제 독학학위제 우수학습사례 공모를 통해 선정된 특별상 시상입니다. 먼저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특별상입니다. 김화순 학사 축하드립니다. 상장 김화순 문학사 특별상. 위 사람은 학점은행제 소정의 과정을 성실히 이수하여 학위를 취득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성과가 우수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이주호. 다음은 국회 교육위원장 특별상입니다. 학점은행제 경동수 학사, 박종섭 학사, 독학학위제 박창원 학사 축하드립니다. 상장 경동수 문학사 특별상. 위 사람은 학점은행제 소정의 과정을 성실히 이수하여 학위를 취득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성과가 우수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국회 교육위원회 위원장 김철민. 상장 박종섭 경영학사 특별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국회 교육위원회 위원장 김철민. 상장 박창원 공학사 특별상. 위 사람은 독학에 의한 학위 취득 제도에 따라 학위를 취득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성과가 우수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국회 교육위원회 위원장 김철민. 이어서 국가평생교육진흥원장 특별상입니다. 학점은행제 강화정 전문학사, 김상국 학사, 김현수 학사, 남별나라 전문학사, 문희정 전문학사, 박재복 학사, 정동학 학사, 차민석 학사. 독학학위제 곽상준 학사, 이채영 학사. 수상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것으로 최우수상, 우수상, 특별상 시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수상하신 모든 학습자분들과 학위 취득자 여러분께 축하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 학점은행제 독학학위제 우수학습 사례입니다. 우수사례 수상자 네 분을 저희가 직접 찾아가 봤는데요. 수상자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경북 포항에서 태어났고요. 천구백사십사 년생입니다. 이름은 김하순이고 육남매의 맏이로 태어났습니다.
저는 현대건설기계 일 차 협력업체에서 굴삭기 차체 프레임을 생산 담당하고 있는 박재복입니다.
안산에서 이십 년간 아이티 관련 제조업을 운영하는 육십삼 세 박종섭입니다.
삼십 년간 교통 네트워크 시스템과 산업 자동화 분야의 개발자로, 지금은 프리랜서 개발자로 활동하면서 신입 개발자를 교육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육십일 세 박창원입니다.
고등학교 선생님으로부터 들었어요. 그때 이제 각 대학에서도 대학마다 이렇게 학점은행제가 신설이 되어 가지고 옛날에 못한 공부를 할 수 있다. 그리고 또 온라인상으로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한번 입학은 해보자 하다가 중도에 그만두는 일이 있어도 한번 시작해보자 하고 그렇게 이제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서른 살부터 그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도면만 보고 만드는 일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문적인 지식이 없다 보니 실수도 많고 착오를 겪는 그런 상황에 오게 되더라고요. 보니까 공부하는 직장이라는 카페를 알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지금까지도 인연을 맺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이 공돌이라는 딱지를 이번에는 떼고 싶었습니다.
회사를 운영하는 관계로 경영학을 배워서 회사 경영에 적극 활용을 하고요. 어, 마케팅에도 활용을 하고 보다 좋은 회사를 만들기 위해서 경영학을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래머로 일을 한 지 이십 년 차가 되던 십 년 전쯤에 오랜 개발자 경력에 비해 개발자로서 가져야 할 기본 소양이 부족하다는 것을 절실하게 느낀 계기가 있었습니다. 부족한 기본 소양을 채우기 위해 이 책 저 책 목차만 보다가 번번이 책을 덮게 되더군요. 공부를 지속할 수 있는 뚜렷한 목표가 필요했습니다. 마침 독학학위제에 컴퓨터공학 과정이 있어서 학위 취득을 목표로 세우고 학습을 시작했습니다.
뭐 조금 어려운 일이라도 도전해볼 용기도 있었고, 그래 이제 긍지도 가질 수 있었고, 공부를 하니까 어휘력도 늘게 되었고 사회생활도 하는데 좀 좋았어요. 그래 여러 가지 그 달라진 게 많습니다.
제가 보통 출근하는 시간이 새벽 다섯 시 반에 출근을 하고 퇴근 시간은 조금 일찍 하는 편인데 근무 시간에 보다 새벽에 나와서 집중하는 그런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주말에 집에 가서도 새벽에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재미가 없으면 못 하겠죠. 너무 저한테 맞는 그런 걸 느꼈습니다.
학위 취득 과정에서 하면 된다는 자신감을 얻었고, 그리고 대인관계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회계관리라든가 재무분석, 원가회계, 마케팅 부분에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학습 과정 중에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이나 운영체제의 프로세스 scheduling을 실무에 적용해보는 그런 과정이 저에겐 공부이기도 했고 일이기도 했습니다. 학위 취득을 위해 공부하는 십 년 동안 이론학습과 실무를 반복하면서 소프트웨어 설계에 자신을 갖게 됐죠. 결과적으로 소프트웨어 개발 공정이 확연하게 개선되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 제가 심리학을 했는데 그 전문 용어가 좀 어려웠어요. 인터넷도 찾아보고 또 교수님에게 질문도 해보고 했는데 공부를 하니 할수록 더 어렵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도 그 공부한다는 자체가 뿌듯했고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제가 학점은행제를 하다 보니까 고삼보다 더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아빠라고 너무 기분 좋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둘째하고 고삼 수험생하고 저하고 독서실을 같이 끊고 저는 이제 자격증과 학점은행제 공부, 둘째는 수능 시험 준비, 이렇게 같이 한 것 같습니다.
독학으로 자격증을 공부할 때 자신과의 싸움이 힘들었습니다. 나이 육십을 넘어서 공부를 한다는 것이 두려웠지만 막상 공부를 하고 보니 친구들도 좋고 재미도 있고 즐거웠어요. 그리고 새로운 도전에 대한 성취감을 느꼈을 때 참 잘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부분의 프로젝트마다 납품 기일에 쫓기며 일했기 때문에 공부할 시간을 내기가 어려웠습니다. 주로 잠을 줄여서 새벽 시간대에 공부를 했는데 어쩔 수 없어서 그렇게 했지만 주말 시간을 적극 활용해 공부하는 것이 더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제가 공부 욕심이 좀 많은가 봐요. 대학원도 가고 싶고 또 그 두 과목만 취득하면 교육사 자격증도 취득하는데 그걸 지금은 하지 못하고 있어요. 예, 건강이 조금 나빠져 가지고 보류를 하고 있는데 뭐 좋아지면 또 할 생각입니다.
금속학사 취득을 계기로 해가지고 저는 이제 그 이십사 년도 마이스터 기술석사 대학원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더 전문적인 수업을 통해서 숙련기술인, 산업현장 교수, 명장의 길을 가고 싶습니다.
경영학을 전공하였으니 이 배운 것을 회사 경영에 적극 활용을 하고 기회가 된다면 석박사 과정에도 도전하고 싶습니다.
요즘은 오픈소스 소프트웨어가 많고 하드웨어 플랫폼도 대부분 일반화되어 있어서 소프트웨어 기술만으로는 경쟁력을 갖기 어려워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쓰리디 디자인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기능과 케이스 디자인을 동시에 기획하고 제작해서 디자인 자체가 부가적인 기능을 제공할 수 있게 하는 아이디어 제품을 만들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삶의 원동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반찬을 하더라도 아, 이거 빨리 하고 저 책을 좀 봐야 되겠다. 전철을 타고 가더라도 이어폰을 꽂고 교수님 설명한 게 뭔가 또 들어봐야 되고, 운동도 열심히 해야 학교를 <laughs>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전반적인 생활에 동기가 부여되는 것 같았어요.
등대 같습니다. 밤에 배를 타고 나가면 잘 알 수가 없습니다. 너무 어두워서. 근데 이 학점은행제가 내가 여기 있다 이걸 알려주는 등대 같습니다.
새로운 것을 겁내지 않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가장 늦었을 때가 가장 빠른 시기다라는 말이 있듯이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도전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평생교육이란 인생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항상 열려있는 기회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수 학습 사례 수상의 주인공 여러분들의 이야기였습니다. 배움이 곧 가능성이라는 것을 몸소 증명하며 새로운 내일을 만드는 김화순 학사, 박재복 학사, 박종섭 학사, 박청원 학사의 이야기를 확인해봤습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사 년 학점은행제 독학학위제 학위수여식 모든 공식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학위 취득자 여러분, 학습의 즐거움이 모여 만든 성과를 이 시간 마음껏 즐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학위 취득은 시작이며 그 성과는 이제 여러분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오늘보다 내일 더 멋진 모습으로 끝없이 발전할 여러분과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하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사회자 최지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